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3장 48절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음성으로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이번 주 현장에서 여러분 같이 나눌 부분들은 전도운동의 눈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에 분명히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있다고 했고요. 그 사람들은 다 믿더라 했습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가 다 믿더라. 결국 하나님이 전도운동을 일으키는 역사를 말하고 있죠. 그러면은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를 누구에게 붙이시겠느냐? 먼저 우리 구역 권찰로서 한마디로 구역을 소목해하는 지도자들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먼저 정리되어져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을 바르게 인도하기 위해서는 리더자로서 반드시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산업선교에서 나왔던 서론 부분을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서론으로 좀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 권찰로서 반드시 가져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은 말씀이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에 사실 사무엘이 다윗의 머리 위에 기름을 붓고 왕 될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다윗의 머리에 기름 부을 때 여호와의 신의 충만함이 임했다 했는데, 단순히 사무엘이 다윗의 머리에 기름만 부었겠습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중요한 말씀들이 여기에 전달되어졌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나중에 보면은 자기가 왕된 것은 성전 건축하기 위한 것이다라고 알아들을 정도로, 그렇다면은 중요한 부분들이 이미 이 메시지 속에서 전달되어졌다는 말이죠. 이것이 다윗에게 정리되었다는 말이죠. 그리고 다윗의 시편들을 보면요, 시편 거의 3분의 1 정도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시편을 보면은 왕일 때는 여호와가 나의 왕이시다, 목동으로 있을 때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군인으로 있을 때는 여호와께서 나의 요새고 방패가 되신다. 무슨 말입니까? 메시지가 정리되어 있다라는, 말씀이 정리되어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권찰님들이 먼저 구역 사역 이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또 전도운동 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여러분 자신들이 누가 뭐래도 말씀이 정리 딱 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제가 주일 새벽 기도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단 말씀과 나와 맞아야 돼요. 말씀과 나와 맞아야 되고 그 속에서 말씀이 정리되었다는 말이죠. 렘넌트 7명들은 하나같이 전부 다 말씀과 나와 맞은 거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그거 내가 안 맞다면 하나님과 내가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과 상관없다라는 사실을 알면 됩니다. 그렇다면 나와 말씀이 안 맞다면 나를 바꿔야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불변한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다시 말해 하나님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나를 바꿔야지. 그래서 말씀과 나와 맞아야 되는데 여러분 말씀과 나와 맞는 그 정도 아니라 여러분 삶에서 말씀이 딱 정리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이게 권찰로서 가장적으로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부분들이고요. 두 번째로 기도 정리입니다. 말씀이 정리되어질 때 이때 실제적인 보좌의 축복이 누려지게 되어 있고요. 기도 정리인데 다윗의 시편을 보면은 시편 103편 20절에서 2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에 있는 너희 천사여, 말씀의 소리를 듣는 천군이여. 무슨 말입니까? 기도가 딱 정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말씀이 정리되어지고 기도가 정리되어지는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 시편에 쭉 성경을 보면은 자신에게 있는 다윗의 문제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다윗이 응답으로 누리게 되면서 이것을 가지고 밖을 향해서 답을 주는 부분이 나와요. 무슨 말이냐? 다윗의 시편을 쭉 읽어보면 내 영혼아 네가 왜 낙심하여 하는고, 그런 부분이 자주 나오잖아요. 내 영혼아 낙심, 자기 스스로가 낙심해 있는 상황 속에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놓고 기도하다가 답을 얻게 돼요. 그 답을 얻게 되니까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여 외칠지어다 하면서 세상을 향해서 외치게 돼요. 자신의 문제로 말미암아 시작된 부분들이 기도 속에서 누려짐으로 말미암아 그게 세상을 향해서 외치게 되는 부분들, 성경 시편을 읽어보면은 곳곳에 그런 부분들이 나와요. 무슨 말입니까? 기도가 정리되어졌다는 말이에요. 기도가 정리되어질 때 여기서 오는 것이 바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사실들을 알게 되죠. 그런데 저는 말씀이 정리되어지면은 분명히 말씀 정리된 사람은 기도가 정리되게 돼 있어요. 문제는 기도가 정리 안 된다는 말은 알고 보면 말씀이 정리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가 정리 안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때 나오는 것이 뭡니까? 말씀이 정리되어지고 기도가 정리되어지고 그 속에서 나오는 것이 증거가 나오니까 그 증거를 말하는 사명이 정리되어지는 것이죠. 다윗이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47절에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은 사울왕 앞에 나갈 때에 다윗이 한 말과 형들이 전쟁터에 있을 때 다윗이 왔을 때에 형들의 말에 대한 다윗의 대답, 그리고 골리앗 앞에 나갔을 때에 골리앗을 상대로 해서 다윗이 말한 부분들 보면은 사명이 정리되어 있었어요. 그 말한 부분을 찾아보면은 그 부분에 사명이 나와요. 사명이 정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다윗이 사무엘을 통해서 귀중한 말씀이 정리되어지는 답을 가졌기 때문에 그가 그를 통해서 나온 부분들이 있다면 어떤 면에서 그가 왕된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모셔드리고 성전 짓는 이 부분들을 자신은 사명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빼앗겨버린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게 될 때에 얼마나 다윗이 기뻤던지 자기 바지 춤이 내려가는 줄도 모르고 춤췄잖아요. 그런 가운데서 자기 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명이 있다면 성전 짓는 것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다윗은 성전 짓기를 허락받지 않아가지고 솔로몬의 성전을 지었지만은 모든 준비들은 다윗이 다 갖춘 거예요. 아예 다윗 때에 헌당식까지 했어요. 여러분, 헌당식이라는 건 알죠?
교회를 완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부채, 속된 말로 말하면, 지금식으로 말하면은 지금 우리 교회가 아직 부채를 가지고 있잖아요. 교회 짓는 데 들어간 부채를 갖고 있잖아요. 그 부채를 다 갚으면 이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다 해서 헌당식을 하는데, 구약 성경에 낙성식이라고 나오는데 아예 성전 짓지도 않았는데 다윗은 성전 짓는 모든 것을 다 준비해가지고 헌당식까지 마칠 정도죠. 그래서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4절에 보면은 하나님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뿐이다 하면서, 무슨 말입니까? 다윗에 대한 자신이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될지, 왕이 왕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했습니다. 자신의 분명한 사명을 깨달았단 말이에요. 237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어떤 면에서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분의 구역을 섬기는 여러분 사역 현장에서 제대로 사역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비밀들이 먼저 내게서, 여러분에게서 정리되어져야 합니다. 한마디로 권찰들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힘이에요. 이 비밀들을 가진 교회가 되고 이 비밀을 가진 사람이 될 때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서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회 신앙의 내용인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능력으로 성령으로 큰 확신으로 되었다 했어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 가장 능력 중에 능력이 성령의 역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우리가 확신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말씀 정리와 기도 정리와 사명에 대한 정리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누구를 붙이시느냐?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이십니다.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 13장 48절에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를 누구에게 붙이시느냐? 이들에게 붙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은 누구에게 여러분 자녀들을 맡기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보고 있다가 누구에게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를 하나님 붙이시느냐? 말씀이 정리된 자에게, 기도가 정리된 자에게, 사명이 정리된 자에게 하나님이 사람을 붙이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저도 그렇고 우리 모든 교역자들도 그렇고 이거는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사실은 이 비밀들을 아는 사람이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고 성령의 역사를 누리게 돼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정확합니다. 제가 어제 산업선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쪽제비같이 안다, 귀신같이 안다 말하잖아요. 뭘 이렇게 알아맞추게 될 때 참 귀신같이 안다 하는데, 우리는 그 말씀은 안 돼요. 사실 알고 보니까 귀신같이 안다는 말보다도요, 성령은 정확해요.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는 정확해요. 그래서 귀신같이 안다는 말보다도 더 우리가 믿는 성도들로서 진짜 믿고 누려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뭐냐? 성령은 정확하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고 성령의 역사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역사가 말씀이 정리되는 만큼, 기도가 정리되어지는 만큼, 사명이 깨달아지는 만큼 실제적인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돼 있고요. 정확한 성령의 인도하심이 나타나게 돼 있고요. 이 부분들이 되어지는 만큼 여러분 말이 필요 없는 것이죠. 이런 말 저런 말 필요 없어요. 큰 확신 가운데 딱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말 때문에 시험 들고요, 말 때문에 시험을 주고 있잖아요. 특별히 교회만큼 말 많은 곳이 없어요. 다 맞는 말이에요. 다 맞는 말이거든요. 다 옳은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부분들 속에서 오지 않는, 나오지 않는 모든 말들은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이 아니에요. 옳은 말인데 옳은 말이 아니에요. 미안합니다만은. 그러나 이 속에서 딱 되어지면 큰 확신 가운데 이름저런 말이 흔들릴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옛날 부흥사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개는 짖어도 뭐요? 기차는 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확신 딱 이름저런 말에 사람 말에 말만 드러내지 마시고, 여러분 교회 안에 진짜 말이 많거든요. 이런저런 말도 너무 많아요. 많은 추론해가지고 그것도 정확하지 않는 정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절대 안 믿으면서 사람 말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많이, 많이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만이라도 우리 권찰만이라도 구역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말들을 잠재울 수 있는 부분들이 이 부분들이 되어져야 돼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여론이 나올 수밖에, 생성될 수밖에 없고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 부분들과 딱 서게 되면은 이런저런 말 속에서 여러분 이 부분들 딱 서게 되면은 여러분 통해서 다 정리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구역을 바르게 이끌어가게 되는 거죠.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복음 가진 교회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능력으로, 성령으로, 큰 확신으로. 그 속에서 힘있게 되니까 사람을 하나님께 붙이시는 것이죠. 이 비밀들을 교회가 놓쳐버리니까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다 빼앗겨버렸어요.
그게 서론에 나온 내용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게 우리 것 아닙니까? 이게 우리 것인데 이 축복을 진정 교회가 누리지 못하고 주의 성도들이 이 비밀을 다 놓치고 있기 때문에 모든 현장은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다 빼앗겨 버렸어요. 교회조차도 여기 빠져 있어요, 문제는. 그리고 창세기 3장과 6장과 11장 이 부분들을 문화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모든 사람을 끌고 가는 단체가 3단체입니다. 여기에 사실은 다 빼앗겨 버린 겁니다. 너무나 중요한 축복을 이미 우리에게 다 주셨는데 이 사실을 놓쳐버리니까 3단체가 창세기 3장과 6장과 11장 가지고 문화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문화하면은 사람들이 다 빠져가잖아요. 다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요. 그리고 실제로 병든 자들이, 갈급한 자들이 3단체나 이상한 이단의 종교에 빠지게 되고요. 왜 그렇습니까? 중요한 이 축복을 놓쳐서 그래요. 이 축복을 놓쳐서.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 너무 중요한 부분들 말씀이 정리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기도가 정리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사명이 정리되어져야 돼요. 이 속에서 사실 말씀 정리되고 기도가 정리되면은 따라오는 것이 사명에 대한 정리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누리다 보면은 현장에 보여지면서 그 따라오는 것이 사명인데요. 이 사명이 있으면은 그 누가 뭐라 해도 확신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하나님은 사람을 붙이시는 겁니다. 이 축복을 못 누렸기 때문에 결국은 창세기 3장, 6장, 11장 현장에 다 빼앗겨버렸고 교회조차도 여기에 빠져있고 이걸 이용한 3단체가 문화를 가지고 모든 사람들 다 장악해버렸고요. 많은 사람들이 병든 자로 갈급한 자로 헤매이다가 결국 이단과 종교에, 진짜 답을 줘야 될 교회는 답을 못 주고 이단과 종교에 모든 사람들이 휩쓸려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놓고 먼저 첫 번째로 전도운동의 세 가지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메시지입니다. 우리 다락방 초기에 기도 제목이 있었잖아요. 메시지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현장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일꾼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그게 다락방 초기의 기도 제목 아닙니까? 중요한 부분입니다. 메시지입니다.
메시지예요. 전도운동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 어떤 면은 모든 것이에요. 메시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계속 인도받아 오면서 우리가 붙잡고 있는 메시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뭡니까? 지금 계속해서 메시지가 흐름이 있잖아요. 말씀의 흐름이 있다고 했잖아요. 말씀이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면 흐름이 있는 것인데, 그 흐름이 있는데 지금 메시지 계속해서 응답받아오면서 그 응답들을 가지고 또 메시지를 계속해서 인도받아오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여러분 뭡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치유, 서밋, 후대에 대한 서밋, 237 아닙니까? 저는 하나님 주신 메시지라 봐요. 이게 토요 핵심의 모든 메시지가 지금 이 부분들로 나오거든요. 강사단, 그 다음에 산업선교의 핵심, 이 세 가지 메시지 주제로 나와요. 계속해서. 이 메시지는 그냥 우연히 이렇게 던져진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응답받아 나오는 과정 가운데서 지금 우리가 원래 결론적으로 붙잡고 있는 메시지인데 그 메시지와 치유와 서밋과 237이에요. 그런데 이 메시지 자체가 이런 무엇입니까? 하나님 주신 거예요, 사실은. 세계복음화 때문에. 세계복음화. 그래서 여러분 메시지에 대한 반복들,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고 설교하는 우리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 반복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진짜 중요한 것을 해보면은 중요한 것이 그거기 때문에 그것만 말해야 되는 이유를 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반복해도 괜찮아요. 왜냐? 현장이 다르고 그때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의 말씀 듣는 사람의 영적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말씀이든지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가지고 반복해도 반복해도 괜찮아요. 현장에 살아있는 현장이고요. 악한 사단이 지금 역사하는 현장이고요. 사람들 영적 상태도 어제와 오늘 또 다르잖아요. 환경들이 어제와 오늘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메시지는 반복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메시지 특징이 반복하는 메시지고, 메시지가 응답받아가는 가운데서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메시지가 치유와 서밋과 237이에요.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다른 강단들의 메시지를 못 들어봐서 무식한 소리인지 모르지만은 지금 강단들 메시지들, 아니 한국 교회 강단들 제가 메시지를 잘 안 들어봐가지고 제가 이걸 무식한 이야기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진짜 세계를 살릴 수 있는 메시지는요, 이거 아닙니까 사실은.
삶에 대해서 강조하고 물론 좋습니다. 윤리 도덕적인 부분들, 양심적인 부분들 강조하고 좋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근데 정말로 현장을 살리고 세계복음화할 수 있기 위해서는 메시지입니다. 메시지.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메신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가지고 흩어진 자들에 의해서 결국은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받은 메시지를 가지고 현장에 흩어진다. 현장에 흩어진 그곳에 여러분이 현장에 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메신저가 중요해요. 그래서 메시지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현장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일꾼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메신저가 중요해요. 그러면 세 번째로 메시지와 메신저가 되어진 이 속에서 나오는 것이 있다면 바로 전략이 나옵니다. 전략이라보다 그 두 가지 이 부분을 참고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될 부분들인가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전도운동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전도운동에 중요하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들 가운데 하나는 방향입니다. 전도운동의 방향은 우리는 2, 3, 7을 날 살리는 것인데요. 이 일을 위해서 먼저 전체를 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대구에 하나교회가 있다면은, 또 달서구에 하나교회가 있다면은 달서구 전체를 볼 수 있는 눈, 대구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빨리 전체를 보면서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에 나온 성경 본문 내용들은 순회 전도에 대한 부분들인데, 순회 전도를 왜 합니까? 전체를 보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전체를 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 가운데 전도운동의 중요한 부분들이 제자를 보는 눈입니다. 전체를 보고 나서 그 속에서 제자를 보는 눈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성경 구절 보면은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이 제자 중심으로 해서 움직여진 사역들을, 그리고 제자를 하나님께서 붙이신 사역들을 보게 됩니다. 제자를 보는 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재생산을 보는 눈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전혀 복음받지 않은 불신자 가운데서 제자를 찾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전도운동의 방법이라고 나왔는데 방법보다도 전도운동의 내용입니다.
방법보다 전도운동의 내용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제자냐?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이 부분에 답낸 사람이 제자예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여기에 대한 답을 낸 사람이 제자예요. 이런 사람 한 사람 나오면은 그 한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죠. 그를 통해서 증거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전도운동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138의 언약을 붙잡은 제자라는 거. 방법이 아닙니다. 사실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사도행전 13장 48절에 예비된 자가 있다라는 거, 하나님 예비해 놓은 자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 그 속에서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바로 이 예비된 자를 찾아가지고 치유하고 서밋으로 서도록 해서, 왜 치유하고 서밋으로 서드느냐? 흑암 문화 속에서 빠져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치유하고 서밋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이게 전도운동의 내용입니다. 시작이 138로 시작되어져야 돼요. 138로. 여기에 답난 사람이 제자고요. 한 사람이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되면 그 사람 통해서 나타나는 증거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사람 통해서 이루어지게 돼요. 그러면 거기에 따른 증거가 나오게 되죠. 결론입니다. 전도운동, 여러분 굉장하고 크고 놀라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여러분 지금 있는 작은 것에서 큰 은혜를 받는 겁니다. 이게 시작이에요. 이게 결론이에요. 작은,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작은 것에서, 많은 분들이 뭐 큰 것을 원하고요, 대단한 것을 원하고요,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작은 것에서 큰 은혜를 받는 여기에, 이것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이 부분입니다. 말씀의 정리와 기도의 정리와 사명에 대한 정리. 우리 권찰님들로서 당연히 구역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빨리 이 부분들을 놓고 기도하고 이 부분들이 정리되어져야 돼요. 이 부분. 그러면은 이것 가지고 메시지 보면 메시지가 달라지게 돼 있고요. 이것 가지고 이 축복을 누리는 만큼 현장을 보면은 현장 보는 눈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앞서서 사역하는 모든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붙잡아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이 부분입니다. 말씀의 정리, 기도의 정리, 사명에 대한 정리. 이 축복의 비밀이 정리되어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라 사람을 붙이시는 그 축복 가운데 여러분 구역을 섬기고 교회를 살리는 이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권찰님들 교회 앞에 구역을 섬기는 이 일에 쓰임받도록 주께서 세우셨는데 모든 주의 종들이 말씀이 정리되어지게 하시고 기도가 정리되어지게 하시며 사명이 정리되어져서 믿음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영생 얻기로 작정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이시는데 이 축복된 응답을 받아 누리는 우리 하나교회 모든 권찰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운동들이 제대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특별히 현장에서 정말로 전도운동의 역사 속에 기념비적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구역 권찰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모든 구역을 섬기는 귀중한 사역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축복하시며, 특별히 전체 구역 현장 속에서 제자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구역 현장에 그냥 단순히 구역 식구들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구역 현장을 통해서 재생산의 역사들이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특별히 전도운동 속에 부름받은 우리 하나교회, 또 일에 심부름하는 우리 모든 권찰님들 정말로 영적인 힘을 회복하고 또 성령의 능력을 회복하며 확신 가운데서 귀중한 사역을 원해서 말씀이 정리되고 기도가 정리되고 사명이 정리된 사람으로 하나님 붙이시는 사람들을 양육하기를 원하는 귀한 주의 종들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산업과 자녀손들 위에, 또 이들이 섬기는 구역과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